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장에 계신 분들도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소리 들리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2021 2021 방위산업 부품 장비대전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오늘 개막을 했습니다. 앞으로 3일 동안 이 K 방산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현장에도 소수의 몇몇 분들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자리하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 반갑고요. 지금 온라인상으로도 방위사업청 그리고 창원시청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우리 방위산업 부품 장비대전 홈페이지를 통해서 많이 접속을 해주셨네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을 방위사업청이나 창원시청 그 유튜브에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보다 더 좀 좋은 선물을 받고 싶다 하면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이제 다 아시는 땡기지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셔서 저희 이번 중소벤처기업 소개회 함께해 주시면 푸짐한 선물과 경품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세 개의 기업을 여러분과 함께 만나고 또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중소벤처기업 소개회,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정희이고요. 앞으로 한 20여 분 동안 기업 대표님들, 관계자분들 만나서 여러분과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진행할 텐데요. 저희 땡기지 어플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면 양방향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양방향으로 퀴즈도 풀고 소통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 여러분 주위의 분들께 많이 공유해 주시고 소문 내주셔서 우리 땡기지 어플 설치하라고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좋은 선물은 많이 많이 나눠드리면 좋잖아요. 그리고 우리 방위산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우수 기업도 여러분이 많이 기억해 주시면 손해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상품은 총 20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생활 방역이 워낙 화두가 됐잖아요. 1위는 저희가 방역과 공기정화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차량용 공기청정 살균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2위는 2등에게는 저주파 마사지기 드립니다. 요즘 어깨가 자꾸 뻐근하시고 막 등이 아프시죠? 저주파 마사지기 드립니다. 그리고 3등은 최근에 집콕 생활이 늘어나면서 뭐 인증샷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와플 메이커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4위부터 10위까지는 케이크와 커피 세트를 드립니다. 커피만 드리는 거 아니고요. 케이크와 커피 세트 아시죠? 네, 톡 선물로도 많이 주고받는 그거 네, 드리고요.
11위부터 20위까지는 아이스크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상품권으로 보내드리니까요. 여러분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품 증정을 위한 순위 산정은 저희가 3개 기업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길지 않습니다. 약 한 20여 분씩 3개 기업이니까 한 1시간 정도 소요가 될 텐데요. 3개 기업을 다 소개한 후에 저희가 전체적으로 점수를 집계해서 1위부터 20위까지 순위를 발표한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소개할 기업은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창원기술정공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금방 소개받은 창원기술정공 정영창입니다.
네, 이사님.
예, 반갑습니다.
창원기술정공.
네.
창원기술정공 어떤 의미가 있는 회사명일까요?
간략하게 저희 회사에 대해서 소개 말씀을 드리자면, 당사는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가장 가치 있고 인간적인 기업을 모태로 하여 완벽한 고객 위주의 경영과 가족 친화에 기반을 둔 사회적 기업입니다.
네. 네.
사업 분야로는 방산, 민수, 그 다음에 수출 협력 사업부로 나눠져 있고요.
네. 네.
주어진 시간 내에 최대한 저희 회사 소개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사님 말씀 너무 잘해주시니까요. 아주 귀 기울여서 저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지금 이 기술 전공, 우리 창원 기술 전공을 소개를 해주셨는데 짧게지만 한마디로 요약을 딱 한다. 우리 회사 어떤 회사입니다. 이렇게 딱 한마디로 해주신다면요.
가족, 사회 기반을 한 사회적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가족 기반 사회적 회사.
네.
좋습니다. 지금 댓글로 와 엄청 많은 분들이 접속해 주셨습니다. 기대된다고요. 네, 올갱이님, 듀니에미님, 만두님 좋아요. 자, 기업 소개 잘 들으시면 여러분 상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품 받으려면 퀴즈를 빨리 잘 맞춰주셔야 되거든요. 우리 창원 기술 전공에 대해서 지금부터 정영창 이사님께서 소개를 좀 해주실 건데 잘 듣고 네, 퀴즈를 풀어보기 전에 저희가 좀 몸풀기 퀴즈를 한번 풀어볼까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죠.
지금 퀴즈 풀으려고 아까 1시간, 2시간 전부터 기다렸어요. 이런 분들 있으시네요. 지금 집중 짱 좋아요. 읽어줘요. 방광국공님 읽어드렸습니다. 환영합니다. 기업 소개 열심히 듣겠습니다. 짜은님 감사합니다. 자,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기술 전공은 어떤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본격적인 기술 소개에 앞서서 먼저 몸풀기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잘 풀어주셔야 또 기분이 좋게 스타트하실 수 있겠죠? OX 퀴즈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집중하시고요. 첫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화면 바라봐 주세요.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방산업체 중 감시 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을 최초로 개발한 업체는 창원기술정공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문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갖고 계신 모바일 기기로 문제를 푸는 방식이고요. 제가 문제를 다 읽지 않아도 여러분이 눈에 띄면 바로 O, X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방산업체 가운데 감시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을 최초로 개발한 업체는 창원기술정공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O 아니면 X예요.
네.
네, 저희가 뭐 몸풀기 퀴즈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O 아니면 X인데 창원기술정공 이사님이 나오셨고 뭔가 뭐 느낌이 나지 않으십니까?
네. 예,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려우십니까?
예.
창원기술정공이 아닐 수도 있다.
그렇죠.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다.
네.
저는 이런 문제는 당연히 그냥 맞으니까 약간 좀 이렇게 환기 차원에서 낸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 좋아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무조건 O 아닐까요 하신 분도 있고, 청춘청춘님은 X 하셨네요. 이걸 어떻게 알아요? 저도 몰라요. <laughs> 저도 몰랐지만 느낌으로 여러분이 많이 맞춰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결과 어떻게 하셨는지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아, 정답은 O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사님, 그 방산업체 가운데요, 감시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을 최초로 개발한 업체가 창원기술정공이라는 데래요.
네. 예, 맞습니다.
<laughs> 알고 계셨어요?
네, 저는 오늘 알았습니다.
오늘 하셨어요?
<laughs> 예.
오늘 하셨는데 기업 소개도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우리 나와 계신 창원기술정공의 이사님이신데요.
네.
아, 감시정찰, 지뢰 탐지 제거 이런 거를 최초로 드론을 최초로 만드셨다.
네, 감시 정찰 드론은 기존에도 좀 있었는데 감시 정찰 그 구조에다가 저희가 지뢰 탐지 제거 및 탐지를 할 수 있는 기술을 최초로 개발을 했습니다.
엄청 멋진 분과 네네. 네네. 지뢰 탐지 제거. 와, 이 드론 개발의 뒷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창원기술정공의 감시정찰과 지뢰 탐지 제거 역할을 같이 할 수 있는 드론 어떻게 만들었는지 지금부터 정영창 이사님의 설명을 잘 들으시면 여러분 이어지는 문제 푸실 수 있습니다. 집중해서 설명 들어주세요.
먼저 저희 회사에서 지금 동영상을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오, 준비를 철저히 하셨네요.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창원기술 전공에 대한 또 우리 감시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에 대한 소개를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봤는데요. 이사님, 영화 한 편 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영화의 왜 그런 한 장면.
네.
지금 그 저희 땡기지 어플 지금 참여하신 분들이 댓글로 대학 졸업 이후에 이렇게 집중한 적 처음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댓글도 주시고요. 나야나님도 반갑습니다. 정말 멋있다고 배그하는 것 같다. 수유 의리 우동? 네, 배그하는 것 같다. 아, 어떤 그 장면이.
아, 예.
회사 소개를 영상으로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직접 좀 해주세요. 짧게라도 이사님께서.
네, 저희 그 지뢰 시스템은 그 지뢰로 인한 인명피해를 막고자 2017년도에 개발 진행해서 2018년도에 완료한 제품입니다.
네. 네. 아. 네네.
제품은 총 세 가지 장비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지뢰 탐지 드론, 지뢰 제거 드론, 이 두 드론을 통제하는 지상 통제 장치, 이렇게 세 가지 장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리고 각 드론은 최대 이륙 중량은 30kg고 payload 중량은 10kg로서 최대 30분에서 40분까지 작전을 수행을 할 수 있고요.
아. 아.
최고 상승 고도는 15m, 작전 반경은 300m, 그다음 최대 속도는 50km에 달하는 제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우와, 50km까지 가요.
네. 그리고 제거 드론, 그러니까 드론을 탐지하는 역할 외에 각각의 드론이 개별적으로 운영이 가능한데요.
네. 네네. 음. 네네.
해안가 경계나 그다음에 감시 정찰 등 주야간으로 실영상으로 저희가 감시 정찰을 할 수 있는 드론으로 개별 운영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 어우, 든든합니다, 이사님.
감사합니다.
이사님, 이런 거를 언제부터 이렇게 생각하셨어요?
네. 저희 회사 연구소 직원들하고 2016년도부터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조사를 해서 개발은 17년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와, 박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댓글로 뭐 창원에만 있기는 아까운 기업이라고도 하셨네요.
예, 조만간에 세계로 진출을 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들께서 이런 멋진 기업이 있다 이렇게 홍보 많이 해주시고 자랑해 주시면 좋겠어요. 진짜 우리 대한민국의 방산, K방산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기업의 수준이 여러분 상상 이상이거든요. 우리 창원기술정공 어떤 기업인지는 조금 이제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두 번째 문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혹시 틀리셨어도 여러분 두 번째 문제 맞히시면 됩니다. 저희가 세 개의 기업을 모두 다 소개한 후에 합산해서 점수 발표할 거고요. 다만 고민은 좀 짧게 하시는 게 좋은 게요. 다 맞추셨어도 저희가 빨리 누른 순으로 점수 집계가 발표가 된다는 거. 아주 우연히 1위부터 뭐 한 15위, 16위까지 점수가 똑같을 수도 있어요. 가장 빠른 순위 1위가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 문제 풀어볼 텐데요. 두 번째 문제 제가 여러분의 편에 서서 이사님 두 번째 문제 나가기 전에 이거에 대한 힌트를 좀 주세요.
네. 제가 제품,
어떤 문제를 낼 건데 약간 거기에 대한 힌트를 좀 주시면 여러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지금 답은 말씀하지 마시고 좀 가까이 대시고.
네, 제가 최대 이륙 중량, 거기에다가 더 중량을 플러스해서 이륙할 수 있는 장비 명칭을 아까 서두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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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두에 이야기를 하셨다고요?
예, 회사 소개할 때.
아, 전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러시면 다시 한번 하시죠. <laughs>
짧게 기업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 기업 소개 아주 짧게 지나갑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짧게요.
어, 페, 예.
네, 해주세요.
진짜로요? 답을?
네, 네.
Payload?
네? 못 들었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드론의 최대 이륙 중량을 말씀하셨었죠. 우리 이사님께서. 이 최대 이륙 중량을 뜻하는 용어가 뭐냐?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1번 멀티콥터, 2번 hovering, 3번 공차 중량, 4번 payload. 자, 힘주어서 제가 또 말씀도 드렸는데 지금 문제를 풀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시간이 아직 지나지 않았어요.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빨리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께 높은 점수가 갑니다. 1번 멀티콥터, 2번 hovering, 3번 공차 중량, 4번 payload. 살짝 그냥 지나갔단 말이에요. 이사님께서 아까 그죠? 눈치 빠르신 분들은 들으셨을 것 같고요. 여러분 그 댓글창에 정답을 적어주시는 게 아니라 클릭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많이 맞추신 것 같아요. 이번에도 많이 맞췄다, 맞췄다, 아싸. 너무 어려워요. 자, 이사님.
네.
저는 4번 같아요.
어, 저도 4번 같습니다.
이사님 몇 번 같으세요? 이사님도 4번 같대요. 여러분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1번 멀티콥터 같은 경우는요. 기체의 로터를 2개 이상 이용해서 이착륙 추진 회전하는 항공기를 말하고요. 2번은 hovering이었습니다. 드론을 안정적으로 동일 고도상에 유지시키는 거, 제자리 정지 비행하는 걸 말하고요. 3번 공차 중량이라는 건 자동차 안에 반드시 필요한 부품과 연료, 냉각수 등을 제외한 온전한 자동차 무게, 요거를 공차 중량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상식적으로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답은 4번 payload였는데 여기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주실까요?
예, 맞습니다.
Payload.
Payload라 하면 저희 드론이 최대 이륙할 수 있는 중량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 회사 드론 같은 경우는 한 30kg 정도 되고요.
네.
거기서 payload 무게라는 거는 드론이 가지고 있는 기체 무게 외에 다시 장착이 가능한 최대 중량을 말하는 겁니다.
네. 아, 그게 우리 회사는 30kg, 10kg, 아, 10kg, 아, 네네.
저희 10kg, 드론 총 무게는 30kg에 payload 무게는 10kg를 더 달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거기다 뭘 달죠?
저희 같은 경우는 폭약을 달아가지고, 예, 폭약 중량을 payload 저희는 중량으로 생각을 하고 달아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아, 폭약을 드론에. 아, 오, 알겠습니다. 설명 잘 들으셨다면 앞서서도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상식적으로도 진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이제 잘난 척 하려고요. 드론에 끼울 수 있는 거 이게 좀 추가로, 그죠?
네.
이걸 payload라고 한단다. 이렇게 드론의 최대 이륙 중량을 뜻하고요. 이 payload 그러면 무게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우리 창원기술전공에서 만든 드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고 드론의 무게 30에 10kg 추가하면 40이네요.
네.
그죠?
네네, 맞습니다.
요거 달고 아까 3, 40분 정도 네, 운행할 수 있다고 수행할 수 있다.
운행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payload에 대해 완벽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자, 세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보여주시죠. 세 번째 문제 화면에 뜨면 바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감시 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 시스템의 구성으로 아닌 건 뭘까요, 여러분? 아닌 거 맞춰주세요. 1번 지뢰 탐지 드론, 2번 지뢰 폭발 드론, 3번 지뢰 제거 드론, 4번 지상 통제 장치. 이건 거의 뭐 문제 안에 답이 있는데요.
네.
<laughs> 그렇죠? 지금까지 계속 여러분과 이야기 우리 이사님하고도 했는데, 자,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뢰 탐지 드론, 지뢰 제거 드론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 자, 정답 뭘까요?
네, 맞습니다.
감시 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 시스템의 구성이 아닌 거를 여러분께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지뢰 탐지 드론, 폭발 드론, 제거 드론, 지상 통제 장치 가운데 정답이 있고요. 자, 비슷하긴 하지만 설명을 아까 잘 들으셨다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맞춰주셨을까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시죠.
정답은 그렇죠. 지뢰 폭발 드론 2번이었습니다. 소개를 짧게 좀 해주실까요? 설명을?
예, 저희 그 지뢰 탐지 드론은 지뢰를 탐지하는 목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네.
지뢰 제거 드론이라 하면 지뢰 탐지가 되어 있는 위치에 제거 드론이 그 위치로 정확하게 이동을 하여 폭발물을 위에다 땅 위에다가 매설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 시스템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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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이요.
예, 그래서 드론은 손상이 전혀 없고요.
신통방통하네요.
지상 통제 장치에서 그 폭발물을 폭발을 시켜서 지뢰를 제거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와. 정말 굉장히 흥미로운 네, 작업이실 것 같습니다. 감시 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 시스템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봤고요. 사실 이 지뢰 같은 경우는 매설된 장소가 뭐 딱 어디야 이게 딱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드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사님.
예, 맞습니다. 그 불특성, 그러니까 지뢰가 매설이 어디에 돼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특히 저희가 탐지 드론, 그러니까 인명 그 살상이 상당히 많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죠.
네네.
그것 때문에 저희가 드론을 이용해서 지뢰 탐지 제거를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을 해 놓은 겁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드론의 시대가 진짜 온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창원기술 전공의 드론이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이 될지 우리 시청자분들과 문제를 통해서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창원기술 전공과 풀어보는 마지막 문제예요.
네.
OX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제 보여주세요.
3, 2, 1, start!
이사님께서 읽어주시죠.
네, 창원기술 전공의 감시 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은 개별적으로 운영할 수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
O, 틀리면 X.
우리 창원기술 전공의 감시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은 개별적으로는 운용을 할 수 없다. 없다면 O, 아니야, 개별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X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개별적으로 운용을 할 수가 없을까요? 있을까요? 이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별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운용할 수 있다.
네.
그러면 X가 답이겠네요.
그렇겠죠?
운용할 수 없다니까 문제가.
네네.
없다고 생각하면 O 아니면 X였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지금 그 문제에 여러분이 X에 80% 정도 응답을 하셨고요. 지금 응답률이 보이는 건데요. 아니다. 운용할 수 없어. 그러면 O 하신 분이 20% 정도요. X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 과연 운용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정답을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시죠.
예, 정답은 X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창원기술정공의 감시정찰 및 지뢰 탐지 제거 드론은요, 개별적으로 운용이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주 야간으로 통제구역 및 정찰구역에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 설명 좀 해주세요, 이사님.
저희 드론에는 열영상 카메라와 주야간 감시할 수 있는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다 지상 통제 장치로 개별적으로 감시 정찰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들입니다.
네. 아셨죠, 여러분? 다 가능하다고.
네.
그러면 사실 이건 개인적인 질문일 수 있으나
네.
비싸요?
예, 조금 비쌉니다.
<laughs> 어떻게 어떤 분들, 그러니까 이제 군 활동에 이제 활용이 되겠지만 좀 목표점 지향하시는 부분.
네. 저희 쪽은 우리나라에서도 사용 가능하지만 지금 중동 국가, 특히 사막 지역에 지뢰 매설로 인해서 민간인들이 많이 살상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그쪽으로 저희는 진출해서 지뢰 제거를 하는 것이 최종 목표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이번에 이제 오늘 개막이 된 방위산업 부품 장비 대전에서 그 목표에 한 단계 좀 다가가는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네.
자, 여기서 여러분 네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지금 뭐 직원은 다 맞히겠네. <laughs> 근데 나는 직원 아니었는데 다 맞췄어요. 이런 분도 계신 것 같고요. 아직 여러분 문제 많이 남았습니다. 우리 창원 기술정공에 관련된 문제는 끝났지만 아직 네, 두 개 기업이 남아 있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노여워하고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 그러실 게 여러분 깜짝 경품 추첨을 진행합니다. 저희가 참여해주신 분들 가운데 10분 추첨해서 지금 퀴즈 참여해주시는 분 가운데 10분 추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분이 경품을 받게 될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판 돌려주세요. 자, 1번부터 4번까지 문제에 참여하신 분들 가운데 저희가 선물을 무작위로 추첨해요. 너무 좋죠, 이사님?
네, 좋습니다.
오늘 커피 드셨어요?
예, 먹었습니다.
아, 마셨어도 또 마시고 싶은 게 커피.
네, 맞습니다.
자, 추첨입니다, 여러분. 원해요, 원해요, 응원해요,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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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를 노리자. 그래요. 문제 못 맞추고 상품 못 받을 것 같으면 커피라도 한잔하면 너무 좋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받으실 분 10분, 양양펀치님, 합격 필수님, KOKK IRI님, 방방곡곡, 방방곡곡님 아까 댓글 봤어요. 민들레, 늘보, 나야나, 윈썸, 도니, 엘리님 축하드립니다.
네, 잘 확인해 주시고요. 경품은 저희 모든 행사가 끝난 후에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도 우리 창원기술정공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를 간략하게 소개할 수 있어서
네.
굉장히 뿌듯하고요. 저희 회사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꼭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정말 기대가 되고요. 앞으로 해외에서도 딱 이 감시정찰 지뢰 탐지 제거 드론 하면 딱 창원기술정공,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창원기술정공 이렇게 인지하실 수 있도록 그런 날이 올 것 같아요.
네.
빨리 올 것 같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정영창 이사님과 함께 시간 보내봤고요. 중소벤처기업 소개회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시 정찰을 통한 선제적인 안정 또 경계를 확보할 수 있는 제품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창원기술 전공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해졌어. 좀 어떻게 하는 걸까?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제품에 관심이 있다면 창원기술정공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고득점 순으로 지급되는 푸짐한 경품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고요. 계속 이어서 두 개의 기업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감사드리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다음 기업을 통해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